별게 다 있는 방송 별다방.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한도전 인문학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음, 오늘은 소통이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소통에 대해서 깊이 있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소통의 사전적 의미를 살펴보면 막히지 아니하고 서로 통함 또는 뜻이 서로 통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만약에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이 안 된다면 어떤 문제가 발생할까요? 학교나 직장, 국방이나 정치 등등의 방면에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야말로 심각한 사회 문제가 야기되겠죠. 또 외국인과 의사가 소통이 안 돼도 정치나 외교, 무역, 선진기술 도입 등등의 장애로 인해서 성장의 둔화를 초래하겠죠. 부부간에도 소통이 안 되면은 가정 불화가 생기고 행복이 사라지며 심하면 파탄 지경에 이르기도 하겠죠. 이 밖에도 도심지에 차량이 원활하게 소통되지 않아도 교통체증이 생기고 혈전으로 인해서 혈관이 막히게 되어도 병을 유발하게 되는데 그것을 경색이라고 하죠. 뇌경색, 심근경색 들어보셨죠? 경색이란 용어도 막힐 경자에 막힐 색자를 써서 원활하게 순환되지 않고 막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제가 들, 들었던 일련의 예들은 전부 소통이 되지 않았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이었어요. 소통의 반대는 불통이죠. 불통은 통하지 않는다는 뜻인데 통하지 않기로는 물과 불만한 게 있을까요? 물과 불처럼 도저히 통하지 않는 사람이나 그런 관계를 일러서 수화불통이라고 해요. 수화불통.
이런 관계는 정말로 친교가 이루어지기 어렵겠죠. 그렇다면 여러분의 소통 능력은 어떠세요? 혹시 소통 능력이 부족해서 불편하시진 않으세요? 저는 요즘 들어서 소통 능력이 부족해서 상당한 불편을 겪고 있어요. 에이아이 산업혁명과 팬데믹 사회가 연달아 오면서 엄청난 변화를 대동하다 보니 급변한 사회에 소통할 능력이 불편해서 상당히 불편하고 따라서 배워야 할 것들도 엄청 많아졌어요. 그야말로 아날로그 세대의 비애를 절감하는 그런 시대가 펼쳐진 거죠. 여러분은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클라우드, 빅데이터, 핀테크, 알고리즘, 코딩, 팬덤, 플랫폼, 블록체인, 포노족, 스마트 스토어, 크리에이터 등등 이런 언어들을 들어보셨어요? 에이아이 용어와 프로그래밍 언어 등등은 디지털 세대들은 쉽게 소통하는 언어지만 아날로그 세대는 소통하기 어려운 낯선 언어죠. 저도 이런 낯선 언어들과 소통하고자 요즘 전쟁을 치르고 있어요. 여러분도 최근에 접한 화상 강의를 통해서 느꼈겠지만 현대와 미래 사회는 사람보다 기계와 소통하며 살아야 하는 그런 시대로 변했어요. 스마트폰과 컴퓨터로 소통하면서 살아야 하는 그런 시대가 온 거죠. 우리 아날로그 시대는 소통을 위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하던가 아니면 소통을 포기하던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그런 상황으로 몰리고 만 거죠. 여러분은 어느 쪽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 순간에 혹시 이 나이에 내가 배우긴 뭘, 그냥 이대로 살지 라고 생각하시진 않으세요? 세상이 얼마나 변했냐고요? 중국에서는 거린이 구걸을 하는데도 깡통 대신 큐알코드를 들고 구걸을 할 만큼 변했어요.
중국이 모바일 결제 강국으로 급부상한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금융 업무도 모바일 뱅킹 서비스를 이용하고 소비 패턴의 변화로 인해서 온라인 쇼핑이 대세를 이루고, 미국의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은 매출이 가파르게 상승을 해서 지난해에 이천팔백억 달러, 이천팔백억여 달러이던 매출액이 올 시월 이십일을 기준으로 해서 삼백십구조 오천백사십오억여 달러로 수직 상승했다고 해요. 그런데 비해서 백오십여 년의 전통을 가진 미국의 유명 백화점 메이시스는 매출 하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급락하는 등 예측도 하지 못할 변화들이 속속 나타나고 있어요. 이런 현상은 전 세계인이 온라인으로 쇼핑하는 쇼핑 패턴의 변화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고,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그 변화가 가속화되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의 식당도 마찬가지인데요. 음식을 주문하는 것도 스마트폰으로 하고, 결제도 스마트폰으로 하고, 선물도 모바일로 구매하고 모바일로 전달할 수 있는 편리한 세상으로 급속하게 변하고 있어요. 금융 업무도 모바일로 해결하고, 쇼핑도 온라인이 대세고, 음식 주문도 배달의 민족이나 요기요, 배달통 등을 통해서 배달 서비스를 받는 쪽으로 변하고 있으니 당연히 식당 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창업한 지 십 년이 안 된 배달업체가 현재의 중견기업으로 성장하는가 하면 코로나십구 발생 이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변화들이 하루가 다르게 나타나고 있고 아주 급속하게 변화하고 있어요. 미래학자 돈 테스토는 이십일 세기에 인터넷이 있었다면, 어, 이십 세기에 인터넷이 있었다면 이십일 세기는 블록체인이 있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은행이 없는 시대가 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은행이 없는 시대 상상이 되세요? 블록체인 기술은 스마트 뱅킹을 뛰어넘는 혁신을 가져올 거라고 해요. 은행도 이미 감수율을 보이고 있는 데다가 모바일 뱅킹 등록자가 이천십구 년에 이미 일억 명을 훌쩍 넘었고요. 오픈뱅킹 등록 계좌 수는 육천육백만 계좌에 달하고 그것을 이용하는 건수는 이천이십 년 유월 말까지 십억 오천만 건에 이를 정도로 엄청난 속도로 증가하고 있다고 해요.
스마트 뱅킹을 이용하지 못하는 분들은 한 오, 육 년 후쯤에는 은행을 찾아서 점점 멀리까지 가야 하는 불편을 피할 수가 없겠죠. 식당도 그 수가 급격히 줄게 되고 식당 운영 방식도 달라질 거예요. 임대료가 비싸지 않은 한적한 곳에서 주방만 갖추고 배달만 하는 비대면 패턴으로, 비대면 패턴, 패턴으로 전망, 어, 변할 전망이라고 해요. 앞으로는 기계와 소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한 끼 식사조차도 수월하게 해결하기가 힘든 세상과 마주하게 되겠죠. 그야말로 아날로그 세대들의 비애가 아니겠습니까? 이 영상을 보신 지금도 배우긴 뭘, 이대로 그냥 살지 라는 생각에 변함이 없으세요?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보수적으로 사고하게 되고 자기 주관적 세계에 갇히는 경우가 흔한데, 새로운 시도나 변화를 거부하기보다는 유연하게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고, 게다가 지금은 미래를 새로이 디자인해야 할 그런 시기예요. 인생 백 세 시대를 넘어서 지금은 인생 백이십 세 시대, 재수가 없으면 이백 살까지 산다고 하네요. 남은 삶을 위해서라도 변화에 대응할 능력을 키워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스마트폰과 소통을 시도해보세요. 고대 중국의 손무가 저술한 병법서 손자병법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지피지기면 백전불태이고 부지피부직이면 매전필패라는 내용인데요. 이 말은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고, 반대로 적도 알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면 싸울 때마다 반드시 패한다는 뜻이에요. 아날로그 세대인 우리가 기계와 싸울 때마다 이기지는 못하더라도 싸울 때마다 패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변하는 세상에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요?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제일의 정보통신국가로서 전 세계에서 인터넷 속도가 제일 빠른 나라인 거 아시죠? 게다가 전국 어디에서든지 와이파이가 터지도록 공사를 더 해줄 계획이라니 응당 그 수혜자가 돼야 하지 않을까, 않을까요?
늦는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는 말도 있잖아요. 오늘 소통에 관한 이 영상을 통해서 기계와 소통을 시도하고 변화를 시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길 희망하면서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소통이 안 돼서 생긴 가슴 아픈 일, 불통으로 인해서 빚어진 참담한 고사에 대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